오늘 또 지수가 급락으로 마감했습니다. 이렇게 지수가 급락을 하면 핵심 테마들은 급등이 잘 나옵니다. 어차피 세력들은 이득을 챙겨야 되기 때문에 그런 핵심 테마는 급등을 시켜서 세력들이 이득을 챙깁니다. 그래서 그 테마 분석을 철저히 해야 되고 세력 분석을 철저히 해야 됩니다. 중국하고 미국이 가면 갈수록 무역 전쟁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중국 그 무역 전쟁이 심화되면 심화될수록 그 수혜주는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수혜주 중에 급등 나올 만한 두 종목 정도 알아보겠습니다. 어저께 알아봤던 2차전지 중에 숨겨진 종목이 그 한 종목을 봤는데 한창산업이었습니다. 한창산업이 28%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폭락장에 이렇게 세력이 매집만 잘 돼 있으면 이렇게 급등을 시킵니다. 이 종목을 선정할 때 이렇게 차트 보고 재료 보고 세력 동향 보면은 거의 수익 날 확률이 높습니다. 이 세 가지만 정확하게 파악한다면 수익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100%는 아니겠지만 주식에서 100%는 없습니다. 단지 가능성을 높여가면서 가능성 있는 종목을 매매해야만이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개인 투자자는 가능성이 없는 종목을 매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수 차트 간단하게 보고 그 미국, 중국 수혜주를 알아보겠습니다. 코스피는 지금 21선 완벽하게 이탈을 했습니다. 이제 조금 더 조정을 받고 이 5일선이 내려오고 안착을 시키고 이제 또다시 반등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시간이 조금 걸릴 겁니다. 코스닥을 보시면 지금 4일째 음봉이 났습니다. 아마 조정은 필수적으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격도 크고 여러 가지 주변 여건이 조정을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이었습니다. 주봉을 봐도 지금 과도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오히려 조정을 받아야만이 또다시 더 큰 상승이 나옵니다. 월봉을 보시면 제가 예측한 것처럼 보린저 상단 정확하게 터치했습니다. 그런데 5일선이 여기 있기 때문에 아마 5월달까지는 조정을 받을 것 같습니다. 조정을 받는다고 보면은 중소형주, 테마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세력 파악하고 재료 파악하고 그 주변 여건을 보면 됩니다. 지금 2차전지는 될 수 있으면 매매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에코프로는 지금 강한 세력들이 주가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BM은 21선 이탈했기 때문에 이제 한동안 하락이 나올 겁니다. 하락이 나오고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5일선 올라타고 또다시 급반등은 나올 겁니다. 한방에 이렇게 끝나지는 않습니다. 주도주이기 때문에 금방 폭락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전량 매도 안 했기 때문에, 못했기 때문에 폭락시키지 않을 겁니다. 어느 정도 조정받고 또다시 급반등은 나올 겁니다. 그렇지만 이런 종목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양봉 5일선 위 이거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제가 금요일날 말씀드린 거, 종목을 분석은 철저히 하고 재료 분석도 철저히 하고 매매할 때는 눈으로만 하면 됩니다. 이 눈으로만 해야지 이렇게 내려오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실적이 좋고 재료가 좋고 이런 머리를 쓰면 안 됩니다. 이런 종목은 눈으로만 이제 매수할 때는 이렇게 5일선 올라탈 때 이럴 때만 매매하시면 됩니다. 누구나 이 종목이 좋은지는 압니다. 그래서 2차전지는 될 수 있으면 매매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2차전지 중에 간혹 하나씩 이렇게 급등이 잘 나옵니다. 이지가 이제 전고점 완벽하게 돌파하고 상한가를 쳤습니다. 모든 종목이 하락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섹터에서 수익을 얻기는 아마 힘들 겁니다. 될 수 있으면 수익 얻을 가능성이 많은 섹터를 매매하는 게 수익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 희토류 관련주 중에 지금 유니온이 대장주입니다. 여기 보시면 5,000원입니다. 5,000원에서 지금 100% 상승을 했습니다. 대장주가 이렇게 폭등을 하고 있으면 당연히 그 후발주자 2등주, 3등주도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물론 대장주가 수익률은 좋겠지만 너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발빠른 매매해야 되고 손절 라인도 정확하게 잡고 매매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저점에서 이제 시작하는 종목 매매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폭락장에서 26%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유니온 머티리얼도 지금 5일선 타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scalping은 가능합니다. 아마 더 상승은 나올 겁니다. 항상 scalping을 할 때도 이 5일선 매매하면 됩니다. 이 두 종목이 대장주입니다. 이 대장주를 보고 이제 시작하는 종목 매매하시면 됩니다. 동국 RNS를 보시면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5일선 이탈하고 21선 정확하게 터치했습니다. 여기에서도 상승을 하고 21선 정확하게 터치, 또다시 상승하고 21선 터치. 지금 21선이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은 이제 눈으로만 하면 됩니다. 이 5일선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을 나름대로 잡으시면 됩니다. 21선 잡아도 되고 여기 전 저점 잡아도 됩니다. 이제 5일선 근처에서만 매수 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이런 테마를 볼 때는 대장주를 보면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대장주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보면서 이 5일선 매매하시면 됩니다. 눈으로만 하시면 됩니다. 다른 기사나 재료 이런 건 전혀 생각하지 말고 이 5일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노바텍도 오늘 5일선 돌파했다가 다시 이탈을 했는데 오늘 16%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21선 정확하게 지금 3일째 터치하고 있습니다. 제일 확실할 때는 이 5일선 돌파하는 거 보고 매매하면 거의 확실할 겁니다. 저점에서 어느 정도 상승한 상태이니까 손절 라인 잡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두 종목은 그렇게 많이 상승한 상태가 아니니까 아마 상승할 가능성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한국내화를 보시면 지금에 와서 유니온 머티리얼은 진즉부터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한 달, 두 달 동안 상승을 하고 있는데 뒤늦게 이 한국내화도 희토류 관련주라고 기사가 나오면서 폭등을 했습니다. 24%까지 상승을 했는데 이렇게 세력 매집만 잘 되면 이 세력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재료를 만들어서 엮어서 급등을 시킵니다. 뒤늦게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는 얘기는 앞으로 더 상승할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꼭 1등주만 매매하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물론 1등주가 급등을 더 하겠지만 모든 종목이 1등주가 급등하지는 않습니다. 폭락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10종목 중에 아마 7종목은 폭락할 겁니다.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만 보니까 폭락하는 종목을 보지 않으니까 1등주 매매해서 꼭 큰 손실을 봅니다. 이 한국내화는 이 5일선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도 나름대로 잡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삼화전자가 있습니다. 이 삼화전자도 희토류 관련주로 편입이 됐습니다. 세력들이 뒤늦게 이렇게 편입을 시켰습니다. 2등주, 3등주, 후발주자 잘만 고르면 1등주가 이렇게 됩니다. 상한가를 쳤는데 이 종목은 당연히 더 상승할 겁니다. 오랫동안 매집을 했고 이제 본색을 드러낸 초기 국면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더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내일 갭상승이 나와서 조정을 받고 이 5일선 근처까지 이렇게 조정받으면서 5일선을 돌리고 또다시 급등할 겁니다. 이 한국내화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급등한 종목은 그 다음날 갭상승해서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제가 앞에서 본 두 종목은 충분한 조정을 받고 이제 상승하는 단계로 보시면 됩니다. 항상 유니온하고 유니온 머티리얼을 보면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항상 지수가 폭락을 한다고 해도 세력 파악만 철저히 해서 종목 선정을 한다면 세력들은 지수가 아무리 폭락을 해도 잠시 하락하는 것처럼 하고 지수가 이렇게 지지만 나와도 이렇게 급등을 시킵니다. 물론 폭락이 지수가 나오면 당연히 하락하는 척은 합니다. 그래서 세력 파악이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 그 세 가지, 그 외에 그 조건들도 봐야 되겠지만 그 세 가지만 정확하게 알아도 수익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보유 종목을 상담하다 보면 보유해서는 안 될 종목들을 대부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 세 가지만 정확하게 알고 매매하면은 그래도 수익 얻을 확률이 높은데 전혀 보유해서는 안 될 종목을 대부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항상 제가 강조한 그 세 가지를 명심하고 종목 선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매할 때는 머리 쓰지 말고 눈으로만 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